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 주식, 현재 나스닥 선물지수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락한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반도체 섹터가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어제 엔비디아에 이어 이번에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앞으로 두 개 분기가 생각보다 어려울 것이다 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우선 매출 가이던스를 지난번 유월 삼십일 발표보다 더 낮췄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앞으로의 설비 투자 규모와 잉여 현금 흐름 규모 또한 나빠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반도체 기업들의 눈치 보기를 하며 미래 전망을 다소 낮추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고 있으며 현재 프리장에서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이와 더불어 현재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 하락하면서 SOXL이 같이 빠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점차적으로 이제 현재 기업들의 가이던스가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제가 이제 별 다섯 개 레포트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틀 전 영상에서 미국 증시 하반기 전망, 이 필수 시청이라는 영상을 다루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어, 현재, 어, 미국의 가이던스, 어, 앞으로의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이피에스 가이던스가 점차적으로 낮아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저점이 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하지만 이전 저점을 크게 훼손하지 않을 가능성이 아주 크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또한 현재 이제 지금 현재 경기 선행지수, 예, 오이시디 경기 선행지수 칠월 결과가 나온 것으로 보이는데 미국 지표 기준으로 아쉽게도 경기 선행지수는 지속적으로 내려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 지표의 움직임이 증시의 움직임보다 육에서 구 개월 정도 선행한다라는 얘기가 많기 때문에 지금 현재 경기가 하, 하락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일단 올해 상반기는 어느 정도 맞아 떨어졌던 모습을 보여주었고, 아, 앞으로의 상황을 물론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지금 증시가 반응하는 것처럼 오이시디 경기 선행지수가 앞으로의 증시 방향성을 무조건 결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증시와 무관하게 미국의 경기는 앞으로도 현재 안 좋아질 것으로 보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런 와중에서도 이제 기업들의 실적이 잘만 버텨준다라면 충분히 증시는 다시 반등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어, 일단 어제 엔비디아 예비치 실적, 그리고 오늘은 마이크론이 한 번 더 증시에 찬물을 끼얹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더불어 현재 고용이 좋게 나오면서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 구월 이십일 있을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 가능성이 육십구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간 상황이다. 아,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 가능성은 점점 올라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연준 인사들의 매파적 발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는 아직 인플레이션 완화 조짐이 없다라면서 물가가 잡혔다는 데이터를 볼 때까지 인플레이션과 싸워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며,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 또한 인플레는 아직 정점을 지나지 않았다. 인플레가 둔화한다는 증거를 확인해야 하나 아직 그런 데이터를 확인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며, 시카고 연은 총재는 구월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 합리적이나 물가가 잡히지 않으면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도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년 이 분기 초까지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까지, 어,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추가 인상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며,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는 연말까지 일 점 오 포인트의 추가 금리 인상 필요하고 기준금리를 장기간 높게 유지하며 물, 물가가 안정되는 것을 확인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현재 고용이, 아, 튼튼하게 나오면서 강하게 나오면서 오히려 연준의 긴축 속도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물론 이제 기업들의 삼 분기 실적을 확인해 봐야겠지만 이 삼 분기 실적도 마찬가지로 이 분기 실적 발표 전과 같이 기업들이 미리미리 대응을 하고 이렇게 가이던스를 낮춤으로 인해서 삼 분기 실적 발표 시즌에는 이 이 분기 실적에 보여주었던 상승하는 흐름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지금 현재 이제 물론 씨피아이도 확인을 해야 되지만, 어, 삼 분기 어, 기업 발표 시점 전이 저는 추가 저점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지금 현재 레벨보다는 좀 더 낮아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 있, 있으며 일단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는 게 맞아 보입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중장기적으로 모아가는 종목들은 천천히 적립식으로 계속 분할로 모아가면 여전히 큰 수익을 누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여전히 미국 증시는 우상향을 아, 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일단 고용지표는 견조한 건 맞지만 칠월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부터 연준위원들의 매파적 발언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어, 현재 칠월 고용보고서가 시장 컨센서스를 뛰어넘는 긍정적인 수준으로 발표되자 금리 인상 속도 조정 시점에 대한 재평가가 현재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두 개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률을 기록했음에도 연준이 경기 침체가 아니라고 평가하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강한 고용 때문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다시 말해 고용시장이 탄탄하게 유지된다면 연축의, 연준의 긴축 정책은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미국 주간 실업 청구 건수 경우 절대적인 레벨로 보면 낮은 수준이지만 지난 사월부터 청구 건수가 약간씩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아, 미국의 고용 상황도 계속적으로 모니터링이 필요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반도체 섹터가 먼저 앞서서 지금 현재 가이던스를 엔비디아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처럼 아, 약간씩 가이던스를 낮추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